1번 출구에 딱 나와가지고 세븐일레븐에서 담배 하나 딱 사주면서 보통 한 2명, 아니 3명 정도 가는 게 국룰이야. 인정? 한 명 입 털고.
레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.
그래, 내가 비주얼 담당. 내가 보통 비주얼로 가지. 그래서 내가 가면 말 안 해.
비롱사.
수진이 저리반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뭐야? 오케이, 조련덱 각 떴다. 유하, 안녕하세요. 버프 받은 뚜리 조련사 한번 맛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들 앉아. 지옥의 천하는 천국의 맛을
오케이, reroll 깨주의.
재미 볼까?
사실 저도 조금 아팠어가지고 지금 패치하고 이제 4판째거든요? 오케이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.
그래, 만들긴 만들 건데
있나? 돌아오만 찾으라고.
뭐 하여튼 결국에는 트타 삼성도 찍고 딩거 삼성도 찍어야 좋은 거 아니야. 오케이, 일단 성배. 그러니까 6레벨에 얘네 삼성을 찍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에는.
어디 뜨거운 거 좀 보실래요?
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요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그러니까 이게 뭐 물론 뭐 그렇게 하는 사람마다 다르게 할 수 있겠지. 이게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정답은 없어. 결국에는 자기가 만들어 가는 게 그것이 정답이야.
어차피 삐롱스 삐삐를 맞추기만 하면 1등 아니에요.
<gasps>
애들 놀려주마.
아니, 맞춰도 무조건 1등은 아니야. 이 판 진짜 완전 조련사 개잘 나오네. 이거를 지롯으로 써야 된다고? 람깐만. 그냥 이거는 니코 뜯기용으로만 쓰자. 와, 뭐야? 야, 씨, 왜 이렇게 세? 야, 방금 봤냐? 그냥 한 번 쏘니까 씨, 다 녹네? 브레스가 거의 쉬바나급인데?
아, 맞아. 나 현소 먹어야지. 브레스! 와, 씨, 딜 봐. 와, 씨, 개센데, 뇸뇸이? 아, 계속 눈치 보시면 안 돼요. 계속 눈치 보시면 안 됩니다. 벨트 룰루 좋은데? 이러면 지크 만들 수 있잖아. 아, 맞네. 현명한 소유 먹어가지고 얘네 삼성 못 찍을 수도 있겠다.
제대로 울려주마.
방패로 맞아보긴.
좋은데?
맛 좀 봐라.
자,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.
결국에는 이게 트타 캐리가 아닌 뇸뇸이 캐리라는 거 아니야.
어때? 문제 없지?
그죠? 와, 씨, 뇸뇸이 존나 세? 그렇게 자리가 없는데? 사수호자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 뜨거운 맛 좀 보실래요?
가는 중이야. 문제가 있나? 브라움만 찾으라고.
소나 자리 없잖아. 이게 끝인데? 사수호자, 삼조련사, 이포병.
어디 뜨거운 맛 좀 보실래요?
기가 여기까지. 딩거를 버리자. 그냥 니를 버려버리고 싶다. 에이? 치감은 필요가 없겠죠, 아무래도? 괜찮은데? 아니야. 이게 더 좋은데?
일단 이거를 먹은 다음에 구인수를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복원을 돌리는 거지. 방템 오케이. 블루 존망했고. 블루 코르키는 너무 쓰레기 아닌가?
제대로 놀려주마.
블루룰루? 블루룰루? 오케이. 아니 딩거 얘를 버리라는 줄 알았지. 그 얘는 좀 버리기 그랬어. 솔직히 딩거 삼성 찍으면 좋거든. 에이! 뭐야 딜 뭐야? 와 근데 뇸뇸이 진짜 개세긴 하네. 플러스! 와! 얘가 쉬바나네. 얘가 쉬바나네. 4900 딜. 나쁘지 않은데? 어. 9레벨에서 바드 넣는 게 제일 좋을 듯? 와 근데 암살자한테 개약해. 성배 하나 더. 와 이리 안 뒤지노? 와 이걸 진다고? 와 진짜 실화가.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. 그렇지. 뭐야 static 2개? 실화? Static 2개면 좀 나쁘진 않긴 해.
맛 좀 봐라.
기가 여기까지. 아 그냥 쏘놨을까? 아 근데 신비가 더 필요해 보이는데 예상대로는?
일단 개순방에 주면서. 그리고 나는 존나 무서운 게 나는 점점 더 세지고 있어. 걸어주지. 야무지게 이겨주면서. 암살자랑 1대1로 나오면 절대 안 지겠다. <gasps> 뇸뇸이 체력 3900, 주면 247. 하나, 둘, 셋! 말 안 돼 거의? 야, 근데 여기한테 그러면 꽁패 주는데 어쩔 수 없지. 여기를 이기는 대신에 저기를 못 죽이는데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이제 뭐 찾을 것도 없다, 그죠? 근데 지금 내가 제일 세. 내가 질 수가 없어. 내가 지금 제일 센데 계속 세지고 있어. 하나, 둘, 셋! 말 안 돼 거의? <gasps> 뇸뇸이 체력 4300! 배치 실수했는데? 아이, 그래도 이긴다. 그래도 이긴다. 한번 인간적인 면 한번 보여주면서. 그래, 맞아. 또 내가 너무 인간같지 않게 게임을 하면 또 사람들이 또 아, 진짜 이렇게 잘해야 챌린지 찍는구나 하면서 너무 박탈감 느낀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실수도 해주면 아, 저런 식으로 못해도 찍을 수 있겠구나 하면서 희망을 갖는단 말이야. 인정? 뭐 루난이 나와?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나 못 이길 텐데? 설마 설마 그렇게 설마사카! 하나 둘 셋 커! 커! 가는 주야! 애송이! 빨리 와줘 애송이!
아! 뭐야? 이걸 진다고? 개구치 싸우네? 아, 슈발 재미없네. 아, 다음 판 해야 되겠다. 이거는 내가 이긴 건데 그냥 재미없어가지고 다음 판 해야 되겠다.